이 팀에서 더 이상 보강할 게 없는데? 여기서 어떤 보강을 하시려고 지금 에프브이 팩강을 맡기셨죠? 바꿀 만한 게 없는데 여기서? 일단 만 이천 에프브이 정도를 맡기셨어요. 만 이천 에프브이 정도를 맡기셨는데 이거 형님 만 이천 에프브이 해봤자 얼마 안 되긴 하거든요? 지단을 산다고? 아, 지단 사시게요? 이거야? 칠천억? 진화된 걸 사실 거 아니에요 또. 아, 일조 팔천억이니까 그럼 삼천오백억 정도가 더 필요한 거네요. 그러면 만 이천 에프브이 가지고 빡세. 와서 이러면 삼만 에프브이입니다. 삼만 에프브이 가지고 첫 번째 스타트를 계정당 일 회만 깔 수 있는 요걸로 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지단을 위하여. 저건 대체 어, 뭐야?
For connection.
후사노프? 야, 백억짜리 일단 넘는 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래버리면 얼마냐 이걸. 이십에 오케이, 여기서 이천육백팔십삼억 정도 먹었고, 자, 그 다음부터 요게 메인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피치, 여기서 아이콘 쓱 누구? 드록바. 자, 가자. 엘엠이다. 오케이, 맨날 씨엠. 자, 이러면은 구십오억입니다. 자, 가봅시다. 야, 난 지놀라도 한 번은 뽑아보고 싶다. 누군가요? 삼백억 개꿀. 오케이, 삼백이십이억이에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삼천백억 먹었습니다. 자, 열린다. 스트라이커. 아, 알비. 오케이, 구십육억. 네덜란드요? 아, 베고르스트잖아. 이러면 에헤이, 베고르스트는 좀 안 떴으면 좋겠어. 가자! 엘엠. 아, 구십오억. 마시알. 아, 싫어. 우와! 다시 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자, 과연 여기서 오늘도 아이콘이 나올 것인지. 샷! 빠세! 자, 갑니다. 네덜란드 스트라이커 아이콘! Who are you? 반니스텔로이! 축하드립니다, 박상준님. 어우, 상준이 형님 축하드려요. 야, 이러면 이천오백사십억을 그냥 스근하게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미쳤잖아, 이거잖아. 자, 여기서 하나만 쓱 바로 한번 또 드록바? 엘엠? 오케이, 이러면 미쳤어. 야, 벌써 육천억 돌파입니다. 육천억 돌파. 가자! 자, 가보자. 오케이, 안 궁금해. 구십오억. 가보자이.
스페인도 구십삼억 바로 갑니다. 엘엠. 맨날 씨엠이야. C랑 L이랑 좀 바꿔주면 안 되냐? 그러면은 구십오억이고요. 계속 갑니다. 가자. 엘엠. 아헤이 까비요. 마시알 구십오억. 자, 이러면 얼마예요? 그대로 한번 쓱. 자, 가봅시다. 잉글랜드요? 아, 와, 애슐리 형이네. 삼백십칠억입니다. 너무 좋아요. 칠천억 이상 먹겠다 얘들아. 미쳤다 이거. 안궁금 구십사억 계속 갑니다. 아, 똑같은 게 나와. 구십사억 계속. 칠천억 돌파. 프랑스 지케이요? 야, 요리스가 나와버리네. 근데 싸죠? 구십육억이죠? 뭔가 달랐어 방금. 반짝이가 엘엠이다. 아, 예, 오케이. 구십오억 가자. 엘엠. 어, 씨엠은 나와. 마지막 간다! 마지막 한 발! 아, 설마? 아이콘? 아, 베그로스트 구십오억까지 딱 먹어버리면서 형님 축하드려요. 칠천삼백팔십일억 먹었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그냥 바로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형님 그냥 제가 구매할게요. 삼십칠에 올려놓 봤는데 좀 안 팔릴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땐. 일단 그럼 형님 일단 잠깐 대기할게요. 이거 잠깐 대기하고 그 다른 분 거 팩강을 제가 좀 먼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우리 심, 오, 복귀 유저님이시네. 심지어 복귀 유저야. 복귀 유저면 팀 진짜 개 살벌하게 맞춰야 되는데 지금 쓸 게 없네. 이야, 얼마, 이만 천 에프브이? TP 얼마 있어? 와우, 백이십오억. 자, 삼만 에프브이 가지고 일단 우리 복귀 계정에 딱 한 번만 깔 수 있는 거 요거를 먼저 한번 슥 까보면 깔끔하게 좋아요. 열렸습니다. 어? 어디 가요? 스페인 엘엠. 오케이, 안 궁금하고요. 오, 그래도 백사십사억짜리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좋아요. 여기서 이천칠백육십일억 정도 먹었습니다. 아, 삼천억을 대부분 못 먹는다 여기서. 자, 그럼 이제 요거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서 이번에도 아이콘이 쓱.
아이콘 나와주면 너무 좋지. 아우, 안 궁금합니다. 삼백사억 먹고 시작합니다. 빠세. 자, 삼천억 돌파. 엘엠? 진짜 엘엠. 아, 지케이. 요리스 구십육억. 고! 스페인 공미요. 나왔던 거 구십삼억. 빠세. 자, 구십육억이고요. 계속 갑니다. 이것도 아까 삼백억 정도 하지 않았나요? 야, 삼백십억짜리 개꿀입니다. 자, 계속 가자. 스트라이커? 설마 아이콘? 아하, 베그러스트 구십오억. 스트라이커? 아하, 까비요. 구십육억. 자, 삼백삼십억. 트리멜. 어, 좋습니다. 삼백삼십억. 사천억 돌파입니다. 스트라이커, 아이콘, 아이콘. 아하, 까비요. 구십오억. 계속 가자. 오천억 이상 먹겠다, 이거. 자, 구십오억. 모로코. 브라임 아닌데? 그럼 이백구십이억. 암라바트. 스트라이커 알비입니다. 자, 이러면은 이것도 구십육억이고요. 이탈리아요. 센터백. 네스타다! 네스타다! 샷도맨이 아웃 또 아이콘이야. 야, 미쳤다. 야, 나 진짜 팩강 개잘함. 와, 미쳤다 진짜. 여러분들 네스타가 나와요. 좋은 건 다시 보겠습니다. 네, 이탈리아 빠세. 와, 씨. 이태리아 아, 세르베 아이콘. 네, 아우, 어, 미쳤다. 교주님 축하드려요. 벌써 칠천백삼십사억 먹었습니다. 계속 갑니다. 스트라이커 설마? 아, 아니죠. 구십육억.
자, 삼백육억 바브로 바보. 자, 삼백육억이었고요. 엘엠. 아하, 요리스 구십육억. 래시포드요? 와, 래시포드? 야, 미친. 래시포드가 나온다고요? 미쳤다 이 계정. 야, 운 왜 이렇게 좋아 이 계정? 잠깐만, 이거 하나 쓱 받아주고 홍리세프 갑니다. 홍리세프 좀 도와주고. 설마 여기서? 여기서? 스페인 양공돈 구십삼억입니다. 이거 두 개만 사자. 하나만 더 투자해서 여기서 만약에 백육십억 이상짜리 하나 나온다? 그럼 역대급이에요. 왜 역대급인지 뽑고 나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 없어도 돼. 그냥 삼백억짜리 하나만 쓱 주세요. 엘엠. 아, 프랑스 스트라이커 구십오억까지 깔끔하게 먹어버리면서 이러면 여러분들 얼마를 먹었냐? 구천억입니다. 네, 구천억을 먹었어요. 야, 미쳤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일단 이적시장 지금 시간이 없는데 이거 개주님 지금 싹 다 처분하시고요. 싹 다 처분하시고 TP 마무리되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제가 스쿼드 성능 픽으로 한번 짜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가 좀 팔렸습니다. 진짜 요즘 주, 주종목이 팩강인 것 같아. 자, 이러면 됐죠? 이러면은 지단을 쓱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씨바. 팔십칠억 씨. 내일 팔려도 되잖아. 자, 이래버리면 관심선수 쓱 가서 여기서 지르단을 까세요. 이러면 깔꼼스 컴퍼니. 와우, 지단 구매 완료했습니다. 네, 영입 완료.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브로콜리 빼달라고 하셨으니까 브로콜리를 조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노시키 브로콜리, 브로콜리 쓱 빼서 기본 비교를 해보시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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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첩성 빼고, 야, 가로채기가 백이 차이나. 공민데? 뭐야? 교체 좀 해주고요. 자, 이러면 이야, 오버롤이 원래 이백이 아니었잖아. 백구십구에서 이백이 된 거네요. 이야, 오버롤 승급까지 축하드립니다. 더 이상 할 거 없을 줄 알았던 우리 그 팀 보강에서 브로콜리를 빼고 지단을 영, 넣으면서 어, 조금 더 살벌한 팀이 됐고요. 저라면 형님 드케텔라르 있잖아요. 중원에 쓰는 건 조금 오버인 것 같아요. 이거 빼시고 앞으로 TP 더 모으셔가지고 중원에 조금 살벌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조금 더 영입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오늘 아이콘 맛깔나게 드셔서 다시 한번 축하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어, 여러분들도 팀보강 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방송 놀러오셔서 구독하시고 놀러오셔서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